원고를 쓰, 이렇게 책을 이렇게 내신 입장에서 준비하는 과정에 어떤 과정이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나는 일단 이걸 초본이라 그듯이 일단 내가 적으니까 공책에 적어둔 걸 가지고 일단은 다 돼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예예예.
예. 그렇죠. 그게 다 돼 있, 예. 어찌 보면은 지금 이, 이 책, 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는 그 어찌 보면 육필 원고라고 그래나?
예. 음.
목사님의 설교, 설교집이잖아요.
그렇죠.
그 설교집이라는 의미는 설교 준비가 결국은 완성인 거죠.
설교. 근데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설교를 하면 녹음을 해서 녹음한 걸 가지고 풀어서 하는데 어 그 대부분 그래요.
아, 그렇게 하는 분도 계시는구나.
근데 나는 적어 놓은 것을 인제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아,
그 아 다시 한번 이렇게 해 놓고 컴퓨터에 해 놓고는 다시 거기에 쪼끔 살을 더 붙이는 거지.
음,
일단은 원고 있는 그 자체를 다 해 놓고 나서 내가 다시 읽으면서 말되게 이렇게 쪼끔 더 덧입히는 거지.
예,
그러니까 한 내가 봤을 때 한 팔구십 퍼센트는 미리 된 걸 가지고 거기에 필요한 것을 쪼끔 더 첨가도 하고 첨삭 그러니까 삭제도 하고 어 그렇게 하는데 그 그걸 뭐라 그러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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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글은 내가 다자로 끝나지만 설교는 다자로 끝나면 안 되고 이 합니다. 뭐 이 이 이런 다자로 끝나야 되거든.
어, 예,
그러니까 그런 걸로 다 고치면서 말을 덧붙이니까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면에서는 뭐 거의 돼 있는 것을 쪼끔 이제 덧붙인다고 봐야지.
예. 그, 그러니까 지금 근데 저도 이렇게 강의, 강의해보고 해보지만 근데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고 나머지 강의를 끝나고 나서 딱 그때가 또, 또 완, 완, 완성본이잖아요.
예.
그, 그러니까 설교하시고 나서 마지막 또 가다듬는 그런 작업을 하시나요?
그렇죠.
아니면은 그, 저, 그 전에 아마 완성, 완성, 완성.
거의 나는 끝나고는 안 하고 하기 전에 예예.
음, 음, 다 하면 완성돼 있다.
거의 인제 근데 몇 번이나 제가 계속 생각하고 쓰고 생각하고 쓰고 그러다가 잘 안 되면 다시 찍고 다시 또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놓는 거라 아 어떤 면에서는 거의 완성된 거라고 봐야지.
예.
예.
제가요, 이게 우연은 없다.
음.
점점이 이어져서 선이 된다.
음음 맞아.
제가 오늘 예전에 이 년 전인지는 기억 안 나지만 그때 십자가의 길을 걷는 그대에게라는 걸 봤을 때 제가 또 목사님 찾아뵙고 이번에는 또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출간이 되고 나서 또 찾아뵀잖아요.
음.
어. 예, 예,
난 이게 사월 달에 출판을 했는데 나는 이게 엄청 시간이 오래 간 줄 내가 스스로가 정신이 없어 가지고 오래된 줄 내가 착각했지.
예,
근데 어 사월 달에 나온 예예.
예, 사월 달에 나오는데 그래서 어제 제가 서재에서 그 딱 책을
음.
바, 그 뭐냐 그 우연찮게 서, 서, 그 서고에서 그 뭐냐 이 스크랩 해놓은 것이라고 그러나요?
음. 네.
그걸 그 목사님이 이, 예를 들면은 요약해 놓는 것들 책을 읽고 나서 감명 깊은 부분들 해놓은 거랑 딱 보고 그 다음에 또 오늘 아침엔 또 다시 거기서 딱 꺼냈는데 그 부분에서 뭘 꺼내 어, 어떤 파트 렘브란트의 그, 그 부분을 딱 꺼내서 읽었어요.
예예예. 예. 예예. 예. 음. 아, 내 설교집을?
예.
어어어.
근데 여기 또 그, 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 여기 딱 있더라고.
예예.
그래서 제가 또 호기심이 생겨가지고요.
예.
그거하고 이거하고 맞, 맞춰봤잖아요.
예.
똑같아요.
거의 비슷할걸요.
예, 거의 뭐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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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문장만 좀 차이가 나고 그 의미는 예.
예. 거의 비슷한데 내가 어떤 것은 중요한 부분은 쪼끔 내가 더 인제 좀 생각이 더 나고 더 이게 더 좀 보충을 해야 되는 것은 한 두세 줄씩 더 쓴 것도 있어요.
예. 예, 예, 두세 줄이지만은 거의 예.
예. 예예. 거의 똑같아요. 예. 거의 똑같
그러니까 그 지금 그, 그 초고에 되는 그거는 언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목 설교하기 전입니까? 후입니까?
그거는 설교하기 전에 어쨌든 내가 다 완성하고 어 근데 설교하기 전에 그렇게 쓰려고 그러면 얼마나 많은 작업이 필요하겠어요.
예. 그러니까요. 제 말이 그 완, 완성본인데
예. 예. 그럴 때는 인제 내가 습작을 해요.
예.
그 내가 이면지에 이제 일단 아웃라인 이게 설교에는 이제 그 설교하기 전에 이게 하는 그 시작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예.
그거를 인제 학교에서 배워.
예.
그러니까 이제 먼저는 뭐 그렇다면 내가 뭘 어디를 설교할 것인가, 본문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제목은 뭐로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일 주일 동안 생각을 해야 돼. 한 일 주일부터.
예.
그러니까 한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거의 목요일까지는 그런 생각을 쫙 해 놓고 이제 금요일부터는 나름대로 인제 아웃라인을 적어 놓은 걸 가지고 쓰기 시작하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하려고 그러면 제목과 본문 말씀이 맞는 예화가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그 예화 하나 찾는 것을 평생의 과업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그래서 그 자료가 나 나에게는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많이 찾아요. 그 어떨 때는 그 예화 하나 때문에 한 며칠씩 찾아. 그게 정말로 맞은 게 뭘까를 고민하면서. 대신에 그러려면 또 예화를 많이 적어 놔야 돼. 많이 확보를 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평소에 나의 이 목회의 그 어떤 근간은 어쩌면 책도 많이 보지만 그 보는 속에서 무조건 예화를 많이 도출해서 거기에 맞는 예화를 내가 만들어 놓는 과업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엄청 쉽지는 않지. 근데 인제 설교를 하나 인제 했는데 본문을 이렇게 제목을 잡았어. 그러면 본문뿐만 본문이 중요한 것은 본문 말씀에 대한 핵심이 주, 그 제목이니까 거기에 맞는 예화를 하여튼간에 어쨌든 세밀하게 찾으려고 엄청 노력하죠.
예. 예.
근데 여기, 여기는 예화로 시작, 이게 이제 어쩌면 그 귀납법적 강해 설교인데,
예.
예, 거의 칠해졌어요.
다 칠해졌죠?
요쪽에 조금 덜 칠해졌네.
덜 칠해져요?
예, 여기, 여기.
여기?
그 옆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벽, 벽 쪽으로.
거기하고 그쪽으로 조금 더 칠해야 돼. 예.
그러니까 본문이 있으면 본문을 예화를 통해서 풀어나가면서 본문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는 전형적인
패턴이 아주 고런 패턴으로 딱 하 예.
그게 이제 전형적인 귀납법적 강의. 예, 거기 있고 조금만 더 내려보세요. 예, 거기.
예. 거기 벽 쪽으로.
예. 벽 쪽으로 이쪽으로 왼쪽 예, 더 하시고 이제 왼쪽으로 한 번만 더.
또 왼쪽으로도.
거기 거기 예, 거기 그쪽으로.
좀 더 밑으로.
그 밑으로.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오 오른쪽으로.
조금 오른 이쪽으로. 예. 그렇죠.
더 그쪽 라인으로 해서 또 계속 예.
그쪽 그쪽. 됐어요. 예, 거의 됐어. 한번 내려와서 다시 한번 보시면 돼. 거의 다 됐어.
예.
그만 이제 밥 먹읍시다. 식사로 내려오세요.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봤을 때 설교를 해보니까 제목이 정말 중요해.
제목.
예. 그 제목 자체가 핵심이에요. 엑기스야. 어, 가장 중요한데 그 제목으로 어, 어떻게 이걸 말씀을 풀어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인데, 그런데 그냥 말씀을 옛날에는 거의 했어요. 그냥 목사님들이 그냥 했는데 어, 지금은 사람들이 좀 뭔가 이렇게 딱 와닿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데 그게 예화예요. 내 생각에. 또 다른 어떤 분들도 그렇게.
음.
그러니까 확 와닿을 수 있는 예화를 통해서 말씀을 풀어가면, 그렇다고 해서 나는 말씀 속에는 거의 예화를 안 들어요. 그냥 그 본문에 있는 말씀 가지고 계속 쭉 이어서 이야기하지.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어떤 면에서는 음, 나만의 이제 노하우라고 할까. 근데 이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 그 자체 내에는 쓸데없는 세상적인 소리 한마디도 없어. 그냥 성경 그 자체를 가지고 풀어서 계속 연결하는.
어제 목사님도 어제 저녁에 같이 식사하러 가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 이야기를 한다. 성경 이야기를 한다.
어, 나는 절대적으로 그렇게 말하죠.
음.
그게 어, 어떤 면에서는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 세상적인 이야기, 뭐 어떤 자신의 이야기 이런 것을 될 수 있으면 사양하고 지양하고, 될 수 있으면 본문이 지금 뭘 말하려고 하는가.
음. 음.
이게 이 시대에 어, 옛날 이천 년 전 말씀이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우리에게 필요하고 적용할 수 있을까.
음.
아, 여기에 대한 게 우리가 목사가 설교해야 될 핵심이죠. 그런 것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나도 그렇게 살려고 해야 되고 교인들도 그렇게 살아야 되고 함께 그렇게 살려고 하는 거, 어, 이런 게 신앙생활이니까 어, 중요해.
음. 근데 우리는 그런 사 그런 사 사람의 말을 또는 그 신의 말로 또 착각하거나 또 또 혼돈해서 결국은 또 이렇게
음. 근데 설교는 어, 우리가 이제 우리를 목사를 우리가 그 하나님의 대리자라 그래요.
예.
하나님의 사자라 그래요.
예.
대리자, 대사라 그러기도 하고.
이게 대사란 말 우리 잘 알잖아요.
예.
자기의 그 자기 본국의 어, 정부의 이야기를, 대통령 이야기를 자기가 대신하는 거니까 자국 그 다른 나라에 가서 어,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런 음, 것을 갖고 있는 사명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선포예요.
음.
일반적인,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건 일반적인 선포입니다. 그 일반적인 선포예요.
일방적인 선포. 예예.
그냥 하나님의 말씀은 예, 무조건 선포예요.
쌍방이 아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게 선포.
어.
그 다음에 그 안에 권면, 격려, 어, 교훈, 가르침 이런 것들이 설교 안에 다 있어요.
음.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일방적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가 아니고 무조건 그냥 이런 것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네요. 모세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 그래요.
예.
그, 그래서 설교라고 하는 그 안에의 뜻은 선포하는 것이에요. 그냥 내가 하나님의 대사, 대리자로 그냥 말씀을 선포할 뿐이에요.
음.
근데 적용을 하고 내가 받아들이고 안 하고는 듣는 사람 마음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단지 어, 설교는 그런 것을 우리가 위임 받았으니까 그냥 전할 뿐이에요.
음. 음.
단 목사도 인간이니까 실수할 수 있어. 그러니까 자기도 설교해놓고 자기 설교의 은혜를 받아야 돼.
<laughs>
근데 대부분 은혜를 못 받고 그냥 설교한다고 한다고. 근데 나는 아니에요. 나는 이거를 해놓으면 적어도 네 번, 다섯 번 이상은 다시 읽고 외워요.
네.
통으로 다 외워서 나는 해.
아 외운다.
예, 나는 거의 다 외워서 합니다.
어.
그리고 뭐 원고를 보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계속, 내가 초벌을 해놨는 데다가 다시 거기다 살을 붙이는 데다가 그러면 한번 두 번 읽는 거잖아요. 그런 데다가 다시 해놓고 나서 다시 또 읽고 그 다음에 조금 시간을 둬.
예.
왜냐면 내가 머리가 아프니까. 그러니까 이제 써놓고 나서 한두 시간 있다 다시 한번 또 봐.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볼펜을 쳐가면서 중요한 포인트는 적어놓고 확인을 해요.
예.
그리고 그런 사이에 내가 거의 다 외우지.
음.
근데 만약에 내가 못 외웠다 그러면 다시 한번 쭉 보면서 어디가 포인트인지 한 번씩은 보지요, 원고를. 내가 만약에 놓쳐버리면 될 수 있으면 안 놓치려고 그러고.
그렇죠. 음.
아, 그게 중요해요, 그게. 근데 그걸 가지고 어, 어떤
그 작업이 인제 금요일, 토요일에 이루어집니까?
완전히 금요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하죠.
예 쓰죠.
예, 그래서 토요일 한 오후쯤 되면 사실 다 완성하고 그때부터는 이제 기도하고 어, 나는 이제 다 완성하면 오른손에는 내 설교집에 손을 얹고 왼손에는 성경에 그 본문에 손을 얹고 기도해요.
네.
항상.
음.
아, 항상 기도해요. 하나님 복 주시고 영감 있게 기름 부으셔서 말씀을 잘 증거해 달라고. 아, 근데 설교자는 영감이 필요해요. 기름 부으심이 없이는 내가 내 설교해놓고도 내가 기분 나빠.
음.
그런데 영감을 받고 내가 준비를 철두철미하게 하면 그게 어떨 때는 자부심이 돼. 내가 당당하게 설교할 수 있으니까. 아, 그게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목사는 그렇게 해요.
네.
아, 그렇게 안 하면 목사의 사명을 못 감당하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보통 이렇게 설교하고 나서 좀 강의하고 나서 인제 그 하나의 어찌 보면은 제 강의본이라고 그러나요? 나름 했던 게 완성이 되는데 목사님은 저 저 예.
음. 우리는 설교집이니까 설교본이지.
그러니까 지금 저 저 초고에 쓰는 거는 강 그러니까 주일 설교하기 전에 완성된 겁니까?
그렇죠.
어.
다 전에 다 완성.
완성돼요.
그건 다 돼야 내가 외우든지 뭘 익히든지 뭘 내 핵심을 잡든지 하지.
아, 저, 저, 예. 저게 어떻든 최종 최종본인데 제가 볼 때는 저, 그 저 최종본을 가지고 책을 낸다면은 이 책은 그저 날로 먹기다.
최종본이죠. 예예. 예. 예. <laughs> 뭐 나는 뭐지.
<laughs> 아니 그 아마 그 과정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것도 하면서도 편집하면서도 계속 읽어야 되잖아요 또.
이해가 되고 예. 그런데 보면은 제가 한 한 사례가 결국은 한 챕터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 부분에서 아마 거의 뭐 오탈자도 없- 없는 데다가 그게 다 예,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런 부분들이니까 그러니까 그 의미는 아마 주일 설교에서 아마 완성이 다 돼 있으니까 삶이
그러니까 수십 번 수백 번 읽은 거지. 예. 예. 거의 내가 오탈자 다 잡아내고 내가 인제 예. 그렇죠. 예. 근데도 내가 인제 이거 오탈자 그다음에 인제 글 자체가 안 어떨 때는 꼬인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나도 잘 모르게.
예, 예,
그러면 우리 집사람한테 내가 일단 좀 보여줘요.
예,
그럼 우리 집사람이 또 한번 쫙 읽어.
예,
그러면 표현에 있어서 나도 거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좀 이렇게 교정도 해 주고 찾아내. 나도 찾고 집사람도 찾고.
예.
그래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도 이게 출판에 가면 출판업자 봤을 때는 우리가 안 보이던 게 다 보여 또.
또 그렇죠.
또 찾아내고 그래서 내한테 문의하고. 그러면서 인제 그 표현하는 게 그 전문가들이 표현하는 것들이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 우리는 아무래도 아마추어니까 열심히 해도.
예, 예예. 음,
그러나 내 어떤 흐름에 벗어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살짝 바꾸는 것은 내가 어 더 돋보이더라고. 그러니까 편집인이 진짜 중요해 더. 어 출판업자들은 고런 거를 약간 격을 높여 주더라고.
음, 예, 예.
품위를 격 높여 주고 어 책이 이렇게 완성하는 데 있어서 귀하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더라고. 근데 우리도 많이 보죠. 그러니까 내가 써 써 놓고도 나도 어떨 때는 내가 쓰는 사람이니까 내가 이게 글자를 잘못 쓸 때가 있어. 그럼 우리 집사람이 그걸 또 지적하면 "어 맞다."
음.
그렇게 하기도 하고. 아 어쨌든 여기 하나 공이 들어가는 게 보통 공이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렇죠. 책 저도 책 하나 쓰고 나서요.
음.
제 목이 자라목이 됐어요.
나도 나는 이게 구부정하잖아 맨날.
예.
이게 이게 사람이 굽어가고 이게 딱 붙는 것 같아. 그게 늘 그래.
네. 결과 결국 여기에 몰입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저도 책 내는 게 한 인생을 그냥
예. 예. 이게 어떻게 보면 한 책이 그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 해산의 고통이라 그래요.
예.
그 내보셨으니까 대부분 책 내는 분들은 정말 해산의 고통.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아무나 또 못 하고 또 아무나 할 것 같으면 또 안 되고.
음.
아니 아무나 하면 좋은데 이게 잘 안 돼.
저도 <laughs> 그렇죠.
쉬운 게 아니야.
책 저도 책도 뭐 하는데 진짜 수백 번 수천 번을 검열하고 교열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까 줄줄줄줄 그냥 다음 말이 나올 정도로 예, 외워지죠.
응. 응. 쉬운 게 아니야. 아이 그럼요. 이게 이제 다 외워지지. 나도 이거를 내가 아마 몰라. 그 이러면 안 되지. 한 백 번 정도는 내가 읽었을걸요 아마.
예.
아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니야. 근데 계속 읽으니까 보이질 않아. 그 말이 그 말 같고 내가 계속 본 거니까 그냥 막 넘어가고.
예.
그래도 또 최종적으로 보면 맹 이번에 이게 책이 나왔는데도 우리 집사람 지금 뭐 조금 표현이 이상한데 두 개 찾아냈어.
그렇죠. <laughs> 그랬어요. 예.
두 개 찾.
감사합니다.